외에도 음식물을 가지고 이렇게 토양 개량제인 비료를 만드는 사업을 하는 곳은 없습니다. 근데 이걸 한번 시작을 했고 어, 학술 대회도 나가서 이렇게 음식물 처리 시설에 대한 초록 발표를 해서 국립공원에 이런, 이런 걸 시작을 했다, 이런 걸 알리는 초, 어, 연구 학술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우리 봉사 선생님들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이런 거 우리 국립공원 전국에서 하고 계시는 일인데요. 어, 이제 종, 그 자생종 종자를 편용하고 이제 관리를 해서 향후에 이제 복원지에 이걸 쓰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를 우리 사무소도 동일하게 계속 열심히 했습니다. 네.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바이오차를 활용해서 이렇게 어, 뭐 일회용품 안 가지고 일회용품 이렇게 버려지는 거를 화분으로 만들어서 체험 활동을 하잖아요. 그럴 때 바이오차를 같이 섞어서 예, 식물을 심어서 나눠주면 우리 친구들이나 이제 집에서 키우고 예, 이런 탄소를 이제 확, 흡수원을 확대하는 노력을 좀 시작 같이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지역 체험학습이라든지 외부 활동을 할 때도 이렇게 바이오차를 섞어서 나눠줬고요. 저희 끝에 계시는 분들이 저희 봉사 선생님들, 네, <laughs> 봉사 선생님들에게 봉사해주시는 네, 사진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교육청하고 저희가 지역 학교, 충북교육청 지역 학교와 연계를 해서 저희 국립공원에서는 참나무 모종을 학교에 이제 식물을 이제 분양을 해드리고 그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어, 화단에다 이렇게 키우면서 교육을 합니다. 그 공부를 하고 나중에는 이 저희가 분양했던 이 식물을 가지고 와서 국립공원 월악산에다가 복원사업지에다가 이렇게 심는 그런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구, 어, 교육도 하면서 마지막에는 봉사활동으로 끝나는 이런 사례를 진행했습니다.
아,
네. 오월부터 이제 학교를 돌면서 교육도 하고 같이 했고요. 학생들 이제 키우는 사진 뭐 이런 사진도 받았고요. 맨 마지막에 이 세 컷은 우리 복원 대상지 월악산에 와서 정말 자기가 키운 식물을 심고 학생들이 갔습니다. 사백육 명이 참여를 했고, 예, 다 심고 갔습니다.
아, 여기 생태계 외래식물 제거는 각 사무소별로 다 하네.
또 이제 우리 봉사자 지속적으로 월악산을 가서 근무하시는 월악산 자원활동가 분들도 어, 야생화단이라든지 주변 저희 훼손지 복원지에 함께 참여를 해서 네, 이렇게 그 아까 나왔던 음식물 쓰레기 바이오차를 가지고 같이 이 바이오차가 최, 어, 많은 효능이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필드에서 어떻게 했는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도 이렇게 가야산 국립공원, 한라산도 선진지 개라 이런 것도 필요해. 이게 다 사무소에 그래도. 아, 우리도 진짜 한라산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십삼 년부터 한번 조금씩 해봤습니다. 어, 한 십 퍼센트를 토양에다가 섞어서 하면 이 토양 개량제 역할이 충분히 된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봤고요.
덕유산, 여기 오대산,
어, 자기주도형 자원봉사 형, 형태로 학생들이 또 와서 신곡일날 다음 날에 이렇게 훼손지에 어, 참나무를 심었습니다.
주왕산 포스코 야간열차, 이런 것도 야간열차도 있고.
태안의 안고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또 이제 지구탐사대 학생 봉사단이 와서 외래식물도 제거하고 계속 활동을 해서 지속적으로 유지를 했고요.
해양 쓰레기가 엄청나네. 해양 쓰레기가 아주 다도해.
어, 월악산 하면은 그 송어 양식장, 송어 많이 먹으시잖아요. 근데 국립공원 안에 양식장이 있어서 거기서 발생된 오염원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 거를 이제 복원 사업을 통해서 양식장을 없애고 숲으로 만들었습니다.
치악산,
거기에도 우리 학생들과 함께 어 이제 이때는 초본류를 심었어요. 그래서 초본류를 심으면서 아까 그 바이오차랑 좀 섞어서 심었, 심었던 활동을 최근 시월 오일 날 진행을 한 사진입니다.
월악산,
이렇게 학생들하고 같이 바이오차 했고요. 어, 마찬가지로 저희가 복원사업지 대상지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요.
음식물 쓰레기를 자원화하고,
그리고 이 첫 번째 사진은 이십삼 년도에 복원했던 나무 밑에 있는 그 복원지인데 지금, 음, 저희가 수목지지대도 이제 활동 선생님들이 같이 활동하면서 떼고 해서 지금은 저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예. 불법행위는 북한산.
그래서 지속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는지 모니터링을 해보고요.
이거 북한산이 그래도 일 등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염도가 이 퍼센트 미만이면은 이게 토양에 쓸 수 있대요.
또 일 등이야.
그런데 저희 지금 나온 게 일 퍼센트가 됐거든요. 그래서 쓸 수 있고 이게 얼만큼의 변화가 있는지를 지금 시작 단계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사업이 좀 어느 정도 효과성이 있으려면 뭐 연구가 좀 나와야겠죠. 그래서 그런 걸 토대로 저희가 초록이라든지 연구를 좀 계속 할 거고요. 음, 이 바이오차를 만드는 게 국립공원의 최초이고 전국에 아마 최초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면 어, 국립공원 주민분들한테 좀 나눠드리고, 월악산에 마을 지구가 열다섯 개가 되는 엄청 마을이 많아요.
소백산도,
농사 짓는 분도 계시지만 네, 이렇게 좀 나눠드리고, 또 이거를 좀 특화 사업 해가지고 뭐, 뭐 저희가 오시는 분들 기념품도 만들 수 있겠네요.
소백산도 그렇고, 북부사무소, 소백산도, 북부사무소, 월출산, 월출산,
아까 보니까. 네. 그래서 뭐 특화 사업으로 바이오차를 네, 이제 품질 개선하고 어떻게 해서 뭐 기념품으로 만들던지 하는 사업을 향후에 한번 해볼까라는 네, 아주 좋은 생각이 있고요.
남생이 보호활동,
나중에 저희 월악산 오시면 제가 바이오차 제가 이렇게 포장해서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상으로 네, 전국 유일하게 음식물 쓰레기를 가지고 네, 자원화를 만든 사례, 전국 유일, 대한민국 아마 최초일 거예요. 왜냐면 그 기술원에서 하는데 없대요. 그래서 한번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이런 사업을 할 수 있게끔 많이 네, 같이 해주시고 오늘 활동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주상절리 지킴이들,
네. 네. 그리고 네, 혹시 뭐 질문사항 있으신 분들 계실까요? 네.
태백산 국립공원 사무소,
네.
눈축제, 해윈길 팔공산
아, 네, 네. 아, 제가 자신감이 없었나 봐요. 더 열심히 <laughs> 잘해보겠습니다. 네, 월악산 사무소는 네, 지금 뜨는 월악산 아주 핫한 국립공원이에요.
팔공 서부사무 동부하고 서부사무소
네, 그러니까 나중에 핫한 국립공원에 오셔서 예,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서부사무소 계룡산 국립공원 사무소.
어, 또 월악산에 활동하시는 분들 그 외에도 저희 오- 오늘 이런 자리를 또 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뭐 북한산, 무등산, 뭐 치악산 이렇게 계속 근무했던 활동 선생님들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되어서 어, 매우 영광스럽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직원이기 때문에 이렇게 봉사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열심히 보람차게 그리고 즐겁게 재밌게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열심히 하는 직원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